교장 선생님, 혹시 정순신 변호사와 부인 조 씨, 그리고 서울에서 학교폭력 자치위원으로 활동했다고 하는 송계동 변호사와 공적 사적으로 혹시 연관이 있으십니까?
네. 없습니다.
일면식도 없으십니까?
네.
예, 나중에 수사기관에서 밝혀지면 큰일 납니다.
네.
네. 법조인의 카르텔은 견고했습니다. 법조인 아버지를 둔 정군은 확실한 신의 아들이었습니다. 국가수사본부장에 발탁된 정순신 변호사는 연수원 이십칠 기로 한동훈 법무부 장관의 동기입니다. 거기에 강제전학이 부당하다고 재심을 청구한 정군의 어머니 조 씨의 법률 대리인도 연수원 이십칠 기인 송계동 변호사였습니다. 폭력으로 하나의 인생이 무너지는데 이 법조인들은 가해자 아들과 동기 아들을 구하겠다고 온갖 법기술을 이용해 강제 전학을 무마시키기도 했습니다. 개탄스럽습니다. 졸업 후 이 년간 보존해야 하는 강제 전학 처분이 졸업과 동시에 삭제된 상황에 대해서 질문하겠습니다. 교장 선생님은, 고훈정 교장은 이 사건의 현재 상황에 대해 충분히 인지하고 계시지요?
음, 제가 말씀 좀 드려도 되겠습니까?
충분히 인지하냐고 물었습니다.
음, 충분히는 모르겠지만 제가 알고 있는 내, 내에서는 답변하겠습니다.
네. 이천십구 년 구월 일일자로 부임하셨지요?
네.
예. 그러면 발령 후에 정군이 이천십구 년 이월에 전학을 왔고 사월에 강제전학 집행정지가 대법원에서 저 최종 패소한 사건에 대해서 알고 계셨습니까?
모르고 있었습니다.
어, 그럼 부임해서 뭐 하셨어요? 학교 폭력으로 그것도 민사고에서 반포고등학교로 전학한 학생의 사건에 대해서 알았느냐라는 거예요.
몰랐습니다.
발령해서. 몰랐어요?
네.
몰랐으면 교장의 자격이 없는 거죠. 그렇죠? 많습니까? 반포고에 이런 학생들이 몇 명이나 됩니까? 발령 당시에 예, 학, 학폭으로 학교에서 이렇게 보호를 받고 있는 아이들이 몇 명이나 됐습니까?
모릅니다.
잠깐만요. 저 발언 중지 좀 시켜주시면 안 될까요?
중지라는 건
교장쌤! 무슨 교장선생님 발언을 그렇게 해요? 그런 거를 모르면 교장이 왜 있어요? 왜 있어요? 그 자리에. 이게 무슨 해괴망측한 답변입니까? 학교에 부임을 했으면 적어도 학교 폭력이라는 것 때문에 전학을 왔거나 그 학교에 학교 폭력으로 인해서 관리받고 있는 아이들이 얼마나 있는지는 확인을 하셔야지 교장 아닙니까?
그 학생을 기본적으로 집중적으로 관리를 한다고 하면 그건 낙인 효과입니다.
뭐라고요?
뭐 무슨 낙인 효과예요?
낙인 효과입니다.
교장 선생님이 잘 알고 그 아이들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개선을
그 아이에 대해서 잘 아는 사람은 학급 담임 선생님이시고요.
그런 의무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게 말씀 들은 적은 없습니다.
예, 그렇게 알아듣겠습니다.
예.
학교에서 학폭에 관해서 무슨 일이 일어난지 학교장은 몰라요. 이 답변을 지금 하신 거예요.
아닙니다.
그 답변 하신 거예요.
아닙니다.
뭐가 아니에요. 그 답변 하신 거지. 왜 몰라요?
아닙니다. 그 확인,
넘고요. 문제가 되는 학폭 기록을 삭제하는 학교폭력대책심의위원회는 몇 월 달에 개최하셨습니까? 그때 시, 심의 대상이 몇 명이었어요? 그것도 모릅니까? 심의위원 몇 명입니까?
우리가 아홉 명입니다.
아홉 명입니까?
네.
그중에 학부모 과반수고 외부 인사는 몇 분입니까?
학부모 포함해서
학부모 포함해서 아홉인데 학부모가 몇 명이냐고요?
네네. 다섯 명입니다.
다섯 명이고 네 명은 외부 인사죠.
네.
외부 인사 중에 교 검사 있었습니까?
변호사 있습니다.
검사 없었습니까?
네네.
변호사 있었습니까?
네네.
변호사 이름이 누굽니까?
그건 밝힐 수 없습니다.
송계동입니까?
아닙니다.
아니, 아닙니까?
네.
변호사 이름 확인해 주십시오. 제가 자료 요청했습니다. 이분이 연수원 이십칠 기 동기들과 연관이 돼 있지 않다라고 하는 것을 주셔야지 저희가 확인합니다. 아시겠습니까?
법에 의해서 그거는 공개하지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명단, 그러면 강원도 교육청은 법을 어기고 제출한 겁니까? 민사고는 법을 어기고 제출한 겁니까?
그러면 성명에 땡땡으로 해서 제출하겠습니다.
땡땡으로 안 됩니다. 이름하고 직업 주십시오. 자신 있으면 명단 공개하십시오.
심의위원회는 교장이 관여할 수 없고요. 그야말로
아는데요. 교장이 할 수 없는데 추후 보고 받으셨을 거 아닙니까?
네네.
그러니 심의위원회 제출된 서류가 무엇 무엇이 있었습니까?
그것도 그 공개 불가입니다.
교장 선생님,
네.
어, 제가 보기에는 지금 답변하시는 아, 태도랄까요? 조금 그 의원님들하고 서로 소통하면서 아, 좀 원만하게 답변을 좀 해주셨으면 어떨까? 제가 일차적으로는 이렇게 우선 좀 말씀드리겠는데요.
예, 저도, 저도 그렇게 하기를 희망합니다. 예.
<laughs>
이 학생의 학폭 자치위 당시의 판정 점수를 보시면은요, 가해 학생의 반성 정도 없음, 낮음, 화해 정도, 심사위원 전원이 없음입니다. 그런데 반포고등학교에서 전담기구를 통해서 심의를 할 때 갑자기 반성과 화해가 있다라고 판단되는 근거가 뭐였습니까?
어, 에, 가장 그 아이를 잘 아는 학급 담임 교사, 그리고 그 반에서 수업하는 교과 선생님들의 의견을 다 듣고 종합해서 어, 의견서를 냈습니다.
피해자와의 화해 정도를 객관적인 자료로 판단해서 전담기구는 삭제할 수 있다라고 했는데 지금 말씀하신 거는 그와 관련된 객관적인 자료가 아닌데요.
그리고 어, 그 심의위원회를 열기 전에 그 학폭 담당 교사가 학생과 학부모를 면담한 것이 회의록에 나와 있습니다.
학생과 학부모를 면담을 해서 학생이 반성을 했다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반성한다라고 심의기구에서 판단합니까?
네. 네, 네. 일단 심의기구에서는 만장일치로 어, 삭제를 결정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객관적 자료가 뭔지, 뭘 보고 교장 선생님은 납득을 하셨는지, 그리고 지금까지 설명에 의하더라도 피해자와의 화해 정도는 전혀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와 관련된 객관적 자료 있었습니까?
회의록에 기재되어 있는 걸로 기억합니다.
보셨다면서요.
네.
어떻게 되었습니까?
반성을 하고 있고 어, 앞으로 그런 일이 없도록 하겠다는 어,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화해요. 화해. 판정 당시에 여덟 명 전원이 화해 가능성이 없다라고 판단이 됐는데 전담기구 심의 당시에는 어떤 객관적인 자료로 그 부분을 판단을 하신 겁니까?
음,
답변하세요.
네, 지금 찾고 있습니다. 그,
회의록에 기재되어 있는 것 같다고 지금 말씀하셨잖아요.
네네.
화해 정도에 대해서 어떻게,
화, 어, 회의록은 제가 공개를 못하고요.
네?
그 화개를, 회의, 회의록은 공개를 못하고요. 예.
있었다고 봤는데 그 자료는 국회에 못 줍니까?
어, 학생과
어떻게 교장 선생 말씀을 믿을 수가 있어요?
저도 답답합니다. 학생과 학부모의 동의가 있으면 공개를 하겠습니다.
아니,
아, 참네. 이거 장, 장관, 장관, 차관도 좀 잘 들어주세요. 어, 학교폭력 기록을 삭제했는데 중요한 요건이 있어요. 화해, 화해했느냐 하는데 그 중요한 입시를 앞두고 반성하냐고 물어보면 반성 안 한다고 답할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런데 화해는 그것과 다르죠. 상호적인 거 아닙니까? 화해가 제대로 이루어졌는지 여부에 대해서는 도대체 뭘 가지고 판단을 했다는 건지 지금 교장 선생님 얘기는 자료는 공개 못하겠는데 내가 본 것 같다. 우리가 이렇게 넘어갈 수가 없어요.
어, 그 삭제를 하기 위해서는 폭력대책심의위원회 심의를 반드시 거치게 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 내가 거기 요건이 있잖아요.
그리고 예, 그 심의 내용 안에는 그 심의는 어, 위원 아홉 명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그 위원들이 서로 협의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반성은 본인한테 물어서 본인이 반성합니다 하면 뭐 사실 여부를 떠나서 그렇다 치고, 화해는 어떻게 확인하느냐 말이에요.
예,
화해는. 화해는 상호적인 거 아니에요.
살펴보겠습니다. 확인해 보겠습니다.
반드시 살펴보시고 반드시 확인하시고 답을 꼭 하셔야 될 겁니다. 지금 어디가 빈틈인지 좀 보이십니까? 삭제를 위해서는 그 반성과 화해가 필요한데, 제가 보기에는 그 과정이 제대로 안 된 상태에서 반성과 화해가 이루어졌다고 하고 삭제했다는 것으로 보여져요. 이게 뭔가 제도적 미비가 느껴지지 않으세요?
잠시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팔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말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팔월 십삼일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공일공 팔공이오 이사오이 똑같이 무료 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드린 것도 아니고 부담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